자, x에 대한 1차 방정식 x 플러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의 해가 음의 정수일 때. 자, 음의 정수 뭘까요? 여기서 해는 a에 관련된 값은 아니에요. X가 음의 정수라는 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x 더하기 자, 2분의 1 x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의 해가 음의 정수라는 거죠. 자, 이때 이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 자, a는 1, 2, 3 이런 자연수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 양변에 똑같이 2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 2를 곱해 보면 2x, 요거는 x 마이너스 3a가 되고, 여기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12. 자, 그래서 요거 3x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12. 자, 그러면 이제 3으로 양변을 나눠 봅시다. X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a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a가 되고, 마이너스 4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x 플러스 4가 된다는 거예요. 자, a가 자연수가 되려면, 자, x가 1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3이 오면 되죠. 자, x가 2가 되려면 얘는 마이너스 2가 오면 돼요. 자, a가 3이 되려면 x는 마이너스 1이 오면 되죠. 자, 얘가 4가 되려면 x가 0이 와야 되는데 x가 뭐라고 그랬죠? 음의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 그러면 가능한 답은 요거, 요거, 요거 세 가지 조합만 돼요. 자, 그러면 가능한 a 값은 우연히 썼는데 딱 1, 2, 3만 되네요. 그래서 a 값을 올 수 있는 거 1, 2, 3 더해서 6이 됩니다.